끼리끼리남매 1호
2호
헤어
오늘은 마카롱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저희 3명 남자의 먹방인데요. 한번 재밌게 봐주세요.
까까 구독과 좋아요 꼭꼭.
까강. 뭐 하는 거예요? <laughs> 먼저 초코부터 한 입씩 먹어볼까요?
말하는 거 아니에요? 초코.
그냥
오, 초코 안에
완전히
안에가 무조건 너무 달아요.
정말 부들면서 초코 맛이 많이 나고 엄청 달아요.
그냥
와.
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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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
와우 와우 와우 와우.
따야 따야 좋아. 초코가
음.
맞아.
맛이 없어요?
맛있어요.
맞아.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
너무 맛있어요.
너무 맛있어요.
블루베리입니다.
왜 맛있는데?
맛있네요. 고마워.
이것도 맞아, 이것도 맞아, 이것도 맞아, 이것도 맛없는 것 같아.
네? 맛있는데?
맛없는데?
엄청 맛있는데요?
이제 맛있다고?
그리고 이런 게 들어있어요.
어? 딸기가 바나나에 닦았어요.
이건 녹차 맛입니다.
녹차 맛은 맛이 없겠다.
맛있죠?
맛이 없겠어. 마카로니 맛이 없고 말랑말랑 말랑말랑. 마카로니 이런 게 생겼구나. 이렇게 생겼구나. 아니 이렇게.
이번에는 딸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못 먹는 것 같으니까 그냥 같이 먹겠습니다.
뭐 이거?
맛있으면
맛있으면 딴 거 먹어, 딴 거.
네.
아니, 여기서
잘 먹어요.
아, 이거
근데 너무 달아요. 안 생각보다 너무 달아요.
네.
무슨 맛이에요?
망고 맛인데?
네?
망고 맛.
망고요? 좋아요. 망고 맛? 응? 진짜네요?
먹어요.
좋아요.
안 좋아할까요?
오늘 어떤 게 가장 맛있었나요?
너는 다 맞아.
솔직한 평가 감사합니다. 다음 이유는요?
저는 초코가 제일 맛이 있었습니다.
맛없는 건요?
맛없는 건 녹차.
저는 솔직히 너무 달아서 별로 맛있진 않은데 그래도 초코가 제일 낫고요. 이게 두 개가 별로였어요. 망고랑 녹차. 맛 설명하면 초코, 이거 뭐지? 블루베리, 딸기, 망고, 녹차.
블루베리 딸기 망고. 그럼
빅라면은 잘 맞을 수도 있어요. 여러분들도 많이 사 먹으세요.
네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많이요.
많이요. 알람 버튼도요. 저의 구독.